자, 3월 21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이고요. 지금 메디블록코인 관련해서 긴급 호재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메디블록코인 지금 물려서 손실 크신 분들은 진짜 집중하셔야 되겠습니다. 현재 메디블록코인 관련해서 중국 세력들이 간을 보면서 매집하고 있는 것을 확인했는데요. 현재 저점에서 일부 매수하는 움직임을 시작으로 바로 오늘 새벽에 중국 세력이 입성해서 큰 상승빔 한번 나온다라는 겁니다. 오늘 새벽이야말로 메디블록코인 물리신 분들은 마지막 탈출 기회입니다. 세력들이 새벽에 끌어올려 줄 때 반드시 고점에서 팔아서 빠져나오셔야 됩니다. 반드시 오늘 단타로 30-40% 정도 수익 챙겨서 탈출하시고 편안하게 출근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새벽만큼은 절대 주무시지 마시고 새벽에 대응하셔야 됩니다. 메디블록코인 관련해서 오늘 몇 시에 세력 입성으로 상승이 나오는지, 그리고 얼마에 팔아야지 수익 실현이 되는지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 메디블록코인 상승이 나오는 시간 궁금하신 분들은 참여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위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3438-4821 번호로 메디블록이라고 딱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5분 이내에 오늘 새벽에 몇 시쯤 메디블록 코인이 폭등이 나올지와 얼마에 딱 팔고 나와야 될지 문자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야말로 물리신 분들 손실 복구하시고 나올 수 있는 마지막 기회거든요. 이렇게 세력들이 끌어올려 줄 때 반드시 메디블록 코인 탈출하셔야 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위 상단의 제 개인 번호 010-3438-4821로 메디블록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요. 썸씽코인이라던가 플레이댑 코인이 상장 폐지가 되면서 그 자리에 신규 상장이 임박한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3월 25일경 플레이댑 상장 폐지와 동시에 미국과 중국의 세력이 동시에 입성해서 현재 바이낸스 차트의 수급이 폭발하는 코인이 있죠. 미국 발표로 인한 호재고 600%에서 800% 가까운 상승이 나올 코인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 3월 25일 전후로 한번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한 일주일 정도 묻어두시고 3월 25일쯤 플레이댑 상장 폐지된 이후 딱 신규 상장이 되면 2배 정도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여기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참여 방법은 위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황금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선착순 딱 100분에 한해서 제가 어떤 코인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폭등하고 나서 후회하지 마시고 기회 있을 때마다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수익 보셔야 되겠죠. 참여 방법은 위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3448-4821로 황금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